우리 팀의 압박이 좀 적어서 상대방이 쉽게 쉽게 올라올 수 있습니다, 선수.
압박하면은 아싸리 대신 압박할 때 뒷공간 위험해.
네, 같이 가야 되는데.
그렇지. 안전하게. 아, 잘 버텼다. 나이스. 어우, 압박.
아, 쉽게 주면 안 돼요. 쉽게 주면 안 돼요.
바로 나이스. 지키고 keeping keeping.
지켜봐, 지켜봐, 지켜봐.
그렇지.
그렇지.
급하지 않게. 급하지 않게. 나이스, 잘 봤다.
좋아요. 감독님.
따라가 오프사이드. 나이스.
그렇지. 잘 벌었다.
오프사이드. 나이스.
아, Good.
근데 위기.
또, 또, 또.
나이스.
아, 상대방은 급하지가 않아요, 항상. 그러면은 다시 뒤로 뺐다가, 그치. 원투.
에이스 에이스.
와, 와.
이분이 킥이 좋아 이분이. 어.
야, 와, 이것도 거의 실점이었다, 진짜. 와, 0.5골. 와, 씨.
이게 거의 오른쪽 측면에서 뚫려서 먹힌 것 같아 지금 상황이. 집중이 좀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렇단 소리는 왼쪽이 뚫린다는 건데, 우리 팀 왼쪽은 동순대?
아, 왼쪽이다.
<laughs>
이러고 있었는데.
자, 따줘야 돼요. 또 뺏기면 안 됩니다. 좋아요, 좋아요.
그렇지.
벌려봐! 그치!
침착하게. 다시 온다. 기다려 기다려.
좋아, 그치. 급하지 않아. 그치. 급하지 마. 좋아. 좋아, 리턴!
좋아.
아, 감독님 실수죠?
안전하게.
지금처럼 이렇게 급하지 않게 가야 돼요. 오른쪽 윙이 잡았을 때 급하지 않게 가서 가운데로 다시 주고, 다시 내주고.
그렇지. 좋아 좋아. 이렇게 하면 흔들리는 거지.
좋아, 밀어붙이자.
바로 바로 한 번 더, 한 번 더.
가자.
바로 바로.
가봐.
아, 조금 타이밍이 조금 아까워.
아, 또 빠져나온다. 아,
싸움은 있는데.
33번. 아, 이분이 와.
에이스 이분이.
와, 좋다.
오, playmaking. 반대편 봐야지. 반대편. 반대편.
와, 오. 야,
33번을 잘 막아야 되네요.
예, 그분이 에이스시네.
네, 저 팀은 플레이메이커네.
예.
심지어 왼발이야. 킥이 좋아. 키퍼.
나이스 킥.
어우.
나오자.
경합, 경합. 그렇지.
그렇지, 감독님 190. 좋아, 비었다. 역습 가보자.
천천히.
역습.
움직여줘야지. 좀 터져주고 조금.
퍼줘야지.
너무 움직임이 안 좋다. 역습. 지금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아. 자, 다시 만들어가면 돼요. 동수 잡고.
괜찮아.
그치, 급하지 마. 그치, 급하게 하지 마. 아, 이 미친놈아.
오, 침착하카.
아.
침착하카.
와, 빨라요.
키퍼, 키퍼.
나이스 킥.
나이스.
자, 다시 한번 호흡을 가다듬고 봅시다.
해찬 달라고 해, 해찬아. 알아도 달라고 해야 돼. 그렇지. 오케이, 동욱이. 오.
어우.
오, 뒤.
백헤딩?
그렇지.
그치. 수비 좋아.
아, 키퍼.
싸워줘.
오.
그치. 때리지 말고, 좋아. Keeping. 좋아요.
팔 아파.
감독님? 좋아요. 김동수. 자, 과연. 아, good.
다시 천천히
그치. 나이스. 좋아, 빠져나와 보자.
당황하면 안 돼, 당황.
전환. 좋아. 돌고. 아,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아까 위로 와야지, 공격수. 넣었다, 반대. 나이스! 오, 밟았어. 들어간다. 나이스!
좋아. 밟고. 아.
아,
아. 딱 주고 들어가면서 밟아주면 이대로 딱 해서 되는 건데. 아.
준비해야 된다.
다쳤나?
아까 뒤에 뛰는 거 그런 거 보니까 올라가.
아.
어쩐지 안 따라주는구나, 오른쪽이.
아.
이거는
아, 갑작스럽게 교체를 하게 됐습니다.
수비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저요? <laughs> 수비하라고요?
네.
<laughs> 준비 벌써 세 번째. 준비만 세 번째. <laughs> 자, 33번 플레이가 기대됩니다. 후드티 있으신 분.
야.
이제 받으러 가죠. 33번. 그치, 받고. 아,
아, 여기가
네, 와, 배우신 분이네. 아, 그치, 뺏겨라. 와.
아,
아, 오른발로 쓰시네. 와, 배우셨어.
좋은
한 중3? 3월까지 배우신 것 같아요. 네.
33분이나 나오는 거 아니야?
아, 그러네.
옵사이드 아니에요? 옵사이드.
뭐? 막아줘. 와.
아,
아, 나이스. 잘 막았다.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받으러 와줘야 돼요. 가까이 와줘야 돼요.
에너지 너무 많이 썼어. 아, 그 뺏었는데 또 뺏기면은.
아.
왔다. 살았다. 그렇지. 아, 패스미스. 간다.
아, 그치.
침착하게 빨리 안 해도 돼.
자, 보고, 주의 보고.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그치, 주의 보고. 잘 미드 줬다가.
가운데.
그치, 가운데 주고 전환도 시키고. 그치, 밥도 먹고 좋아. 좋아. 터치 잘 신경 쓰고.
아, 땅 빼고, 땅 빼고, 땅 빼고.
아, 뛰면 안 돼요, 공을.
반대, 반대, 반대. 달라고 해야 돼.
아, 너무 늦었죠, 지금 다시. 자, 다시. 반대 있다다.
알았어.
그치, 나이스.
땅 빼고, 땅 빼고. 뛰지 말고.
아.
좋다, 많아, 많아. 움직여줘야 돼.
가운데 받으러 와줘야지. 아. 어?
오! 나이스!
어!
오!
아, 근데 찜찜한 골이다. 아. 주워 먹긴 했지만.
네.
또? 좀 두 골이신가? 아닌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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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른
아, 다른. 아, 지금 2대2거든요? 이러면 안 되는데, 진짜. <laughs>
이름이랑 되는 게 이게.
아, 져야 되는데. 아씨. 아, 내 이상한 대로 흘러가지 않고 있는데, 이러면.
지금 오른쪽에서 잘 풀리고 있어요. 생각보다. 왼쪽은 쓰레기인데 경수가 오른쪽 나쁘지 않아요. 좋아. 압박해.
그렇지.
와, 33번. 와, 앞으로 나왔다. <laughs> 예, 와, 이거, 와, 까비.
아, 2분 하는데요? 어, 패스가 이분은. 지금 달려야지. 안 돼, 안 돼. 천천히.
Keeping.
그렇지.
그렇지. 잡아두고 가운데 주고. 좋아요. 자, 다시 벌려줘야 돼요. 좋습니다. 다시, 좋아. 받으러 와주고.
나이스 킥. 킥 좋았어.
아,
정말 같은. 반대편 완전 내려가야 돼. 오케이. 아, 좋아. 가야지. 달라고 해야 돼!
오른쪽. 오프사이드. 아, 지금 그 위치보다는 좀 더 아래 내려와서 봤는 게 어땠을까.
아. 네, 근데 상대도 의식했어요. 일부러 다 올라갔어.
아, 네.
일단
아, 드리블링 좋아요. 99번.
나이스, 아빠.
나이스 컷.
좋았어요. 협력 수비.
이런 거 keeping 해줘야 돼.
그렇지, 빠르게. 좌우. 측면으로. 아, 너무, 너무,
아,
너무 갖고 있었어. 뺏겼으니까 편하게. 에이, 된다.
와, 빠르다. 와우.
파울, 파울.
야, 여기서 왼발로 감아 때리면은 레전드. 와, 아, 멀다 너무.
직접도 가능한데?
과연.
직접.
와, 직접.
아.
아, 아깝습니다.
파팔. 포스트 카운터.
쉽게 벗겨지죠, 김동수? 나왔다.
그렇지.
아,
나왔어.
좀 더 만들어 가야 돼.
오.
아,
그렇지, 나이스 비.
그리고 그치. 아, 이렇게.
틱. 나이스. 침착하게.
자, 다시 주고
그렇지, 여유.
정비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풀어주고, 그치.
반대편 달라고 해! 달라고 해! 아, 달라고.
반대가 너무 안쪽에 있어요. 사이드 더 벌려줘야 되는데 너무 가까이 있습니다.
지켜주고. 과감하게. 스텝까지. 나이스!
아,
아.
지금 우리 편의 문제가 뭐냐면 너무 공간을 적게 쓰고 있습니다. 오밀조밀하게 서 있으니까 타 수비가 뒤에 압박을 하고 있어요. 이러면은 공을 받으면은 압박당해서 뺏기기가 쉽거든요. 좀 더 넓게 써야 됩니다. 사이드에서 특히 양 사이드에서 많이 많이 벌려줘야 돼요. 쫙쫙.
자, 상대방 보시면은 아마 일단 여유가 있고 공간이 많아요. 아, 춥다. 그리고 아, 그렇죠.
힘이.
킥도 좋아.
그렇지.
회전보고 키퍼가 좋아. 아, 좋아요. 동수.
가운데 좀 아주
좋아, 이런 거 좋아. 좀 더 여유 있게 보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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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아, 그치. 상대방은 계속 벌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벌려. 아, 패스 좋고.
오, 거칠었어. 지연 나이스.
우리가 이겼죠? 그 수비.
그렇지. 오, 좋아. 빨라 빨라. 황인찬.
잡고. 아,
아, 아직 아직.
가운데. 아, 공간 팀 많은데. 뒤에 내주고. 아,
눌러줘. 그렇지. 아, 다시 한 번 더. 나이스. 어우, 다리가 길어.
자, 동수 잡았습니다. 네.
부상?
아, 다치면 안 돼요. 나처럼 돼요. 다치면. 아, 계속 이거 보고 있으니까 눈 아프네요.
눈 아파, 눈 시려요.
예, 여기보다 저기 보니까 초점이 안 맞아요.
진짜 안 맞아서.
그죠? 아, 노안이 왔나? 어떡하지? 와, 눈 아프다.
그냥 화면이 더 작아서.
아, 그죠.
보이는 거 더 작은 거.
그리고 사이드 한 살짝 받으러 와주는 게 어떨까? 아닌가?
이럴 때 한 명씩 내려와주고.
네, 이러니까 계속 롱킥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사이사이에 서 있으면서 지금 그치 윙, 그치 받으러 와주고, 그치 좋아요. 받으러 와주니까 이렇게 공간 나는 거예요. 좋아요.
이거 키퍼 나이스인데?
예, 좋다.
오, 역시 여유가 있네.
네, Good good 좋다.
스피드! 동욱이,
아, Good 슛.
아! 그 연결 가고 싶었는데, 아.
아, 내 말 들으니까 되잖아. 아, 좋아, 아주 좋아. 경기 안 풀 때는 서로서로가 받으러 와야 됩니다.
연기가 좋았어.
연기가 좋았습니다.
오른쪽이 유명한 그냥 다
네, 왼쪽은 뭐 거의 사망 직전인데. 아, 가보자. 아,
나이스 수비. 진영, 진영. 나이스!
33번. 와, 패스 뭐야 이거.
와, 프론트. 와우.
아, 수비 좋았다 성덕이.
아, 후수비, 후수비. 나이스. 가운데 밀고 와요. 급하게, 아, 천천히, 천천히.
자, 그렇지, 잘 봤다.
가운데, 가운데. 나이스. 잘 봤다.
좋다. 아, 키핑 아쉽다. 자, 좋아요. 그래도 오른쪽.
오른쪽 있네, 성격 좋네.
아, 예. 뚝배기 좋아요.
잘 봤다. 오른쪽 맛집이네.
아, 좋다. 오른쪽. 헛백. 아, 따차.
아, 부끄러워.
아,
아, 너무 부끄러워.
어.
이게 번호가 다 0, 9,
그죠? 아, 근데 아닌 사람도 있네. 77 11.
어.
이거 다 11 곱하기 11을 뺐었네?
4, 네.
예.
밥 먹고.
뭐지? 아, 한 번에 지켜지면 안 돼요.
좋아. 상대방도 공 줄 데가 없어요. 좋아. 압박 좋아. 좋아, 좋아. 아, 이런 거 놔주면 안 되는데. 아, 나왔으면 안 줬다.
공간 패스.
없어야 돼. 아, 오케이. 아.